지금 국내에서 가장 큰 에어 텐트가 출시됐거든요. 6.5m에 이제 폭이 4m 20. 이게 장박용으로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무게가 우리 집 어린이랑 거의 <laughs> 같은 무게야.
무게는 이제 크니까 52kg 나가네. 가격은 여기 보니까 이제 198만원. 이제 198만원이 이제 3-Bay 텐트, 루트플라이, 그다음에 그라운드 시트고, 이제 측면에 우레탄 창하고 요런 거는 이제 별도로.
오, 수납 공간 장난 아닌데?
<laughs>
오.
8개나 되네, 메쉬 포켓. 그리고 안쪽 봐봐봐. 저기 보면은 이제 에어컨 배관이나 릴선 이렇게 뺄 수 있고, 여기 저기 감압 밸브가 있는 것 같고, 와, 개방감 괜찮겠네. 완전 집이다, 집. 그래서 캐빈 하우스 같이 이제 캐빈이네. 이거 1호 쪽에 보면 이걸 이렇게 지퍼 열어서 탈부착이 되는 것 같아요.
이게 문이 두 개네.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.
좀 메쉬창 열면 또 이렇게
이쪽도 문 열 수 있고 이쪽도 문을 쓸 수 있구나.
메쉬창으로 해서 개방감 있게 활용하면 되고.
창.
야, 옆에 여기 처마같이 이렇게 딱 각이 잡혀있네. 그럼 오중 캠핑이나 장박했을 때도 이렇게 비 올 때 슉 내려가겠다. 비가 들어오고.
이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거지?
여기 메쉬창 열면 이제 출입 가능. 앞쪽에도 이렇게 처마같이 되어 있네. 이 길이가 꽤 되네.
그렇네.
한 50분 되겠네, 최소. 아, 여기 홀잭도 있네요. 홀잭이 있으니까 겨울에 화목난로 딱 설치해 놓고, 거실 쪽에도 이렇게 메쉬 포켓이랑 에어컨 배관, 뭐 전선 이렇게 또 나와 있네.